간사님들이 합의를 하시면 비교적 저는 따라가는 방법으로 회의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료 제출이 안 됐다 이런 식으로 표현, 저는 이제 간사님이기 때문에 다른 말씀을 하셔도 좀 더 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구체적으로 지금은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별도로 자료를 제출하겠습니다 했는데 별도로 제출이 안 됐습니까?
아직까지 자료 제출이 안 되어 있는데 언제 자료 제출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검증하겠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그건 뭐 자료 제출을 빨리 해주세요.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조승래 간사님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자료 제출과 관련해서 지금 거기 보면 별도 자료를 제출하겠습니다라는 돼 있는 항목 중에서 실제로 이제 개별 의원들에게 전달된 자료도 아마 저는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이제 박경미 의원이 통계를 말씀하시면서 뭐 이러저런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행정실에서 그러면 종합적으로 그 최근에 그 교육부총리 그 인사청문회 자료 제출 건과 최근에 뭐 김상곤 장관, 그다음 이준식 장관, 황우여 장관 한 세 분의 장관들을 한번 비교를 해주셔서 통계를 한번 만들어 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통상적인 수준 그 이상 그 이하의 통계 자료 제출인지를 한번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지금 이제 혹시 그 후보자께서 당일이라도 제공할 수 있는 자료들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으면 저는 좀 빨리 좀 제출을 해주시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거 아마 그것도 아마 정리를 해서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이제 음성 사용 관련해서 조금 그 얘기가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은 이따가 주질의 할 때도 그런 음성 사용을 허용할 거냐 말 거냐를 빨리 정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간사에 협의를 하든지 해서 아니면 위원장님이 좀 뭔가 판단을 해주셔서 허용 여부를 결정하고 우리가 룰을 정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통상적으로 예, 전희경 의원님.
네, 위원장님, 이 시간이 자료 제출 등 의사진행 발언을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앞서서도 얘기가 잠깐 됐었지만 오늘 남북 정상회담 때문에 이 국회에서 열리는 청문회들이 국민들께서 과연 어떤 분이 교육부의 수장이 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검증되고 검증 사실을 알 수 있는 통로가 상당히 막혀 있습니다. 언론의 환경이 그렇고 그리고 국회에 대한 주목도가 현저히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임은 우리 모두가 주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지금 교육부 장관이 단순히 교육부 장관뿐만이 아니라 사회부총리라는 신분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의 부총리가 두 분입니다. 국무총리, 그리고 경제부총리, 사회부총리. 이렇게 해서 두 분이고 경제 분야를 제외한 제4회 분야에 대한 모든 정책의 사실상 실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지금 각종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사회 정책들이 기존의 정책들과 상충하거나 새롭게 시도해서 사회적으로 갈등이 있는 정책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육부 장관 후보자, 아무리 이 국회의 관행이 여야 간 간사 협의 또 합의를 존중한다 하더라도 의사 일정을 이렇게 잡는 것은 저는 정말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에 대한 책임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는 우리 국회 스스로가 자문해 봐야 될 일이지만, 그러나 이런 식으로 자료 제출도 미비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검증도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또 여타의 부처도 아닌 사회부총리라는 신분을 갖게 되는 이런 막중한 자리를 오늘 이렇게 번갯불에 콩 거먹듯이 다른 국가적 이벤트가 있는 상황하에서 진행되는 것은 저는 정말 우리가 남기지 말아야 할 그런 선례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떤 정부가 들어서서 자신들이 밀어붙이고자 하는 그런 후보자를 위해서 이런 국가적 이벤트를 활용한다면 아마 이 자리에 계시는 여당 의원님들께서도 그것을 쉽게 납득하고 동의해 주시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를 위해서 다시 한번 간사분들께서 의사 절차에 대해서 오늘 청문회 일정에 대한 합의를 국민들을 위해서 다시 해주실 것을 간곡히 건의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박용진 의원님 먼저 하시고.
예.
한 분당 3분 한 번만 쓰세요. 예? 이거 의사진행 발언 갖고 계속 두 번, 세 번씩 하면은 그 의사진행만 해, 발언만 해야지. 예? 아니, 질의 시간을 넉넉하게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횟수를. 자, 일단 박용진 의원님 발언해 주세요.
예, 정견 발표의 장은 아니잖아요. 자료 제출하고 의사진행과 관련돼서만 얘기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말씀을 하실 때 우리 이 회의를 진행하시게 되어 있는 위원장님에게 충분히 의견을 전달하는 걸로 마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꼭 보면 우리 국회에서 별로 국민들 보기 안 좋은 게 자료 제출 얘기한다 그러면서 자기가 본질이 때 주질이 때 해야 될 얘기들 다 하고요. 심지어는 정견 발표까지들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저는 그런 건 좀 피했으면 좋겠다는, 교육적으로다가 적어도 교육위원회에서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인사청문회라고 하는 것이 요청서가 오면 그 기간 내에 하도록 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 기간 내에 할 수 있는데 정부가 인사청문회 기간 피해가지고 정상회담 일정을 잡을 수도 없는 일이고 또 잡혀있는 국가적 대사들을 쭉쭉쭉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간사들이 가장 합리적으로 잡았겠죠. 근데 지금 막상 청문회에서 자격이 있는 분인지 아닌지 제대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검증해야 될 시간에 이제 와서 그걸 타박하고 따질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위원장님께 당부드리는 것은 지금 여기가 지금 본마당이 아닙니다. 자료 제출 부족한 거 있으면 속히 후보자에게 말씀하셔서 자료를 제출토록 요청하시고 또 필요한 의사진행과 관련해서 간사들 중심으로 합의하실 거 있으면 빨리 합의하신 뒤에 국민들이 기다리십니다. 그 대통령의 정상회담 일정은 그건 그거고요. 이건 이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국회가 뭐 정상회담 잡혀있다고 해서 소홀하게 검증하려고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저도 지금 정책 검증하고 후보자 검증해야 되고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자꾸 자료 제출 얘기하고 다른 얘기하시면서 그 아주 내실 있는 검증 과정 전체를 지금 우리가 스스로 막으면 안 된다고 봅니다. 우리 교육위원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면밀하게 서로 합의할 거 합의하고 신속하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행여나 또 다른 데서 봤던 것처럼 파행 만들려고 지금 사전에 밑돌 까시는 것도 아닐 거라고 저 믿어요. 제대로 된 검증하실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제가 말씀 중에 했는데 이찬열 위원장으로 있는 한 파행 없습니다. 협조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KBS ETV에서 10시 40분부터 12시까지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좀 의원님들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부탁을 드리고, 홍문종 의원님.
여당 의원님들 입장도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하는데요. 이게 무슨 정치적인 발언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이걸 파행으로 만들기 위한 무슨 정치적인 무슨 뭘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후보자께서 아마 이 자료 제출이 단시간 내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박용진 의원님께서 자료 제출 요구는 그 당일까지는 0건으로 알고 있는데, 의결 당시에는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사실 자료 제출을 요구를 했는데 제도 보면은 개인적으로 준다고 그러고 지금 안 준 것도 많이 있고요. 또 저희가 원하는 답변들이 안 돌아온 것이 많이 있고, 또 문제는 뭐냐면 오늘 아침에 저희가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 아침에 그 자료가 왔어요. 그러면 저희가 그걸 충분히 검토할 시간이 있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저희가 이 이 장관께서 장관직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으려면 국민적인 공감대를 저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나라 국가 정상회담이라는 것이 남북한에 지금 여러 가지 회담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모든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지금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인데 이 문제를 우리가 그냥 이 남북 정상회담에 미쳐서 가려져서 국민들이 어떤 장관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정책을 수행할 것인가에 관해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기회를 국민들에게도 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물론 뭐 그 당시에 우리 날짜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잡았겠습니다만은 오늘보다는 우리가 일단은 우리가 자료를 분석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 아침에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청문회 일정을 좀 뒤로 미루자고 저희가 여러 번 간곡하게 부탁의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자료를 받았는데 이거 도대체 자료를 분석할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내실 있는 청문회를 위해서 이 자료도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고 아직도 안 온 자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뒤로 미뤄주십사. 뭐 우리가 그 기간 내에 할 수 있는 뭐 하루 이틀 정도 뒤로 미룬다 해서 큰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조승래 간사님.
예, 이거를 지켜보고 계시는 국민들이 다 좀 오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사실관계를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인사청문회 날짜를 정한 것은 무슨 여당이 일방적으로 남북 정상회담 일정을 고려해서 소위 말해서 쟁점을 피해 가려고 잡은 것도 아니고요. 저희들이 당초에 인사청문회 날짜를 19일 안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정상회담 일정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청문회의 주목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 일정을 좀 조정하자라고 위원장을 비롯해서 간사 간 협의를 했었습니다. 협의를 했었으나 실제로 그 자유한국당 의원들께서 그 원내 지도부와 이쪽에서 19일로 하는 것으로 말씀을 하셔서 그렇게 합의를 했던 겁니다. 그랬던 것이지 우리가 인사청문회를 물타기 하기 위해서 남북 정상회담 기간에 뭐 무슨 밀어붙이게 잡은 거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좀 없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합의에 의한 것이고 저희들은 정상회담 일정 기간을 피해서 청문회를 잡자라고 요청을 했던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